엄니 엄니 업어보소. 의석 강대영. 세월 먹고 생긴 주름, 인생을 속일 수 없습니다. 곱게 빚어 염색머리 젊어 보이고 풀 먹여 모시 저고리 바람 양반 달려왔지만 남생이 손등 숨길 수 없습니다. 주렁주렁 내 강아지 쓰다듬어 주었습니다. 몰라보게 자랐다며 웃음꽃 떠나지 않고 구석구석 봄을 찾아 애껴둔 사탕 내밀 때 흔들흔들 틀리보니 세월을 숨길 수 없습니다. 치마폭 놓칠세라 빙빙 돌던 때가 엊그제 같습니다. 무심한 세월 한마디 말도 없이 젊음을 앗아가고 가슴 눈물 한 바가지 울컥 삼켜보지만 엄니 엄니 업어보소. 덩실덩실 인생 춤 한번 춥시다.